네, 준비가 되셨으면은 숫자 4 한번 입력해 보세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조금 가볍게 가야 되겠죠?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는 조금 천천히 그 다음에 해당되는 거 정리하는 시간으로 좀 쓸 거고요. 식사 후에 또 달려갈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 했던 거죠. 그래서 데이터에 파일 위젯 캔버스로 가져라 이고, 그 다음에 개 중에 여기 있는 거 선택할 건데요. 자, 이 중에 우리가 IRIS를 써봤죠. 현재는 나머지 샘플 데이터들도 있네요. 그래서 샘플 데이터들을 이렇게 좀 봤더니 타이타닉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 타이타닉 생존자가, 그죠? 남성이 많은지 여성이 많은지 혹은 어른이 많은지 아이가 많은지 이런 것들이겠죠. 좋고, 그 다음에 하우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보스턴의 집값에 해당하는 거 예측 분석하는 이런 데이터입니다. 위에 있는 건 심장병, 그죠? 그 다음에 주에 해당하는 거는 동물원이겠죠. 그래서 이런 dataset에 해당하는 것도 있다, 그죠? 그래서 아마도 이 세 개, 제가 지금 요 체크해놨던 요 세 개, 요거는 또 다른 쪽에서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샘플 데이터들입니다. 이런 것들 다른 거 한번 선택해 볼까요? 하우징에 해당하는 거 한번 선택해 보죠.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나오고, 여러분들 한번 해석해 볼 거예요. 지금 행이 몇 개 있을까요? 이 데이터는. 요 데이터는 지금 housing.tab이거든요. housing.tab에 해당하는 샘플 데이터인데 행 개수가 몇 개죠? 네? 몇 개라고요? 506개가 행 개수입니다. 행 개수. 열 개수는요? 13개. 그죠? 13개고 지금 빈 셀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요거 보고 가는 거예요. 네. 그렇고요. 얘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data collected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Data collected 어디에? US Census Service라고 되어 있어요. 센서스, 저 오늘도 설문조사 연락 왔던데, 설문조사 데이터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디에요? 보스턴의 집값에 해당하는 거를 설문조사한 요런 데이터 수집한 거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만약에 여러분들 데이터를 공공 데이터로 푼다라고 하시면요. 이런 것들을 잘 적어 주셔야 돼요. 이 데이터가 뭔지, 이 데이터에 해당하는 거에 행의 개수가 몇 개고, 열의 개수가 몇 개고, 데이터에 해당하는 거가 더 빈 셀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거를 엑셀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지금처럼 오렌지를 가지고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그죠? 정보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표로 만들어서 공공 데이터에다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regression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Regression. 자, 모델에 regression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실까요? 모델 쪽에. 마우스 오른쪽에 regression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 그죠? 자, 이렇게 regression이라고 찾아주시면은 어떤 게 나와요? Linear regression, logistic regression 이렇게 나오죠. 나오시나요? 지금 여기 하고 있어요. 여기 regression에 해당하는 게 뭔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Regression. 자, regression에 해당하는 거는 뭐냐면은 numerical class라고 돼 있어요. 얘네들이네요. 얘네들인데 이 regression에 해당하는 거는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요. 회귀라고 불러요. 회귀라고 불러요. 회귀라는 단어 뜻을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회가 되돌아올 회예요. 기는 어떤 기준으로 되돌아온다는 뜻이 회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런 예를 많이 드는데요. 요게 키라고 할게요. 그렇죠? 키라고 할 건데 그냥 키라고만 합시다. 키라고 하고 여기가 180이에요. 제가 지금 키가 180인데 저희 아버지가 178이에요. 저희 할아버지가 그렇진 않았지만 182였어요. 그러면은 제 아들은 키가 몇으로 회귀할까요? 이게 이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가 178이고 할아버지가 182면은 어떻게 된다? 제가 180이잖아요. 아들도 180에 아들이 낳을 수가 있다. 한마디로 이런 기준선이 있다고 칠게요. 여기에서 이런 기준선이 있으면요. 위, 아래, 위, 아래 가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요 선으로 회귀하더라. 그죠? 이게 회귀란 뜻이에요. 이 기준선으로 가더라 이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좀 잘못 그려서. 자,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게 180의 선이야. 이게 180의 선이고, 우리 아버지는 178이었어요. 그죠? 우리 할아버지는 182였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 아들, 제 아들은 그러면 몇이 될 건지 이거예요. 그치? 저는 180이고. 그러면은 요 오차 범위 안에서 동작을 하겠지만은 회귀라는 뜻 자체는 요 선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해당하는 점은 요 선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요 선이 기준이다. 그죠? 그래서 회가 되돌아갈 회라고 생각하고 귀에 해당하는 건 그냥 기준으로 생각하세요. 그죠? 귀향 이런 것들에 고향으로 되돌아간다의 귀자인데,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돌아간다. 이게 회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거기에 해당하는 것 중에 앞에 linear라가 붙어 있는 게 있고요. logistic이라고 붙어 있는 놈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regression이라고 하게 되면은 logistic 이렇게 붙어 있는 놈이 있을 건데요. linear는 앞에서 봤던 것처럼 numeric이고, 그래서 요게 이제 구분이 되는 거야. 아, numeric을 통해서 linear를 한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 밑에 얘는요, logistic이라고 돼 있는데요. 얘는요, 뭐다? 카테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테고리. 그래서 이게 어떤 뜻인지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던 것처럼 뭐라고? 여기 있는 아이콘을 보시라고요. 아이콘. 자, 아이콘을 봤더니 요 선에 해당하는 게 있어요. 이게 아까 이제 180이라고 예를 들어 드렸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거에 뭐다? 아, 우리 할아버지는 178, 우리 아버지는 180, 증조 할아버지는 106, 뭐 170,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 결국엔 뭘로 회귀하더라? 180으로 회귀하더라. 그래서 이게 수치 데이터에 해당하는 거, 이런 게 수치 데이터고요. 얘는요, 이쪽이 0입니다. 0이고 이쪽이 1이에요. 그래서 뭐다? 0 아니면 1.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할 때는 어떤 걸 써요? 남자 아니면 여자 이런 거 구분할 때, 그치? 그 다음에 맞다 틀리다 이런 거 구분할 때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두 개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결과값이 나오는 게 logistic이고요. 이 로직에 해당하는 거는 이진수. 그죠? 컴퓨터가 뭐와 뭐로 구성되어 있다? 0, 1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게 logistic이에요. 그런데 이제 logistic도 두 개 중에 하나 분류하는 이변량에 해당하는 게 있고, 그거 아까 이제 옥션 같은 곳에서 여러 개에 해당하는 걸 분류하는 게 있다. 그런 걸 다변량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개념에 해당하는 것만 이번에 좀 알아둘게요. 그치? 개념에 해당하는 거 아이콘하고 같이 보시자, 그런 얘기들. 그 다음에 샘플 데이터가 다른 것도 이제 선택할 수가 있더라. 그치? 예, 그런 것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요 타입 안에 numeric, 그 다음에 categorical 이런 것들 두 개가 많이 쓰인다. role에 해당하는 거는 뭐다? 아, 역할에 해당하는 건데, 퓨처에 해당하는 거는 키워드가 뭐였죠? 퓨처. 퓨처의 키워드는 warning 이고요. 자, 타겟의 키워드는 뭐다? 결과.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이 원인과 결과에 대한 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거를 뭐다? 통계 쪽에서 원인을 뭐라고 하냐면요. 독립변수라고 하는데, 독립변수에 해당하는 거는요, 나 혼자 독립적으로 살 수 있어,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이 독립변수는요, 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인이고 그 주인에 해당하는 거가 각각에도 의미가 있어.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 <clears throat> 레모네이드가 있습니다. 레모네이드 판매량 이렇게가 있고요. 자, 이 판매량에 해당하는 거는요. 자, 2, X, 그죠? X에 해당하는 게 뭐다? 네, 온도라고 할게요. 2 곱하기 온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게 모델이거든요. 이게 모델이에요. 온도가 어떤 거에 따라서 얘가 바뀌죠. 그죠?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온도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독립변수입니다. 항상 이 온도 자체도 의미가 있고, 그죠? 온도가 만약 20도라고 할게요. 현재 20도면은 거기 곱하기 2 해서 이렇게 대입을 하면 뭐다? 40.82도다. 이거죠. 그래서 이 온도가 변화함에 따라서 21도가 되면은 뭐가 돼요? 42잔이 되죠. 이런 식으로 이게 원인이야. 아, 요게 따라서 요게 바뀌는 거. 이걸 종속변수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어디에 소속돼 있다. 그래서 종이야, 종. 그죠? 주인한테 소속돼 있다. 그래서 이거를 종속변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다? 아, 2 곱하기 온도에 해당하는 거가 레모네이드 판매량이라고 하면 이게 모델이야. 이제 모델 기준이고요. 이 온도가 변함에 따라서 레모네이드 판매량이 변경이 되더라. 그런 것들을 종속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키워드들, 퓨처는 뭐다? 원인이다. 퓨처 뭐라고요? 얘기 안 하기로 했어요? 어려워요, <laughs> 이제. 퓨처는 원인입니다. 원인이고요. 타겟은요? 결과예요. 네, 그래서 요런 개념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거를 우리는 이제 y는 ax 이렇게 얘기를 해요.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이제 머신러닝의 시작점이에요. 요게 시작점인데, 네, 요 개념을 우리가 레모네이드 판매량으로 얘기를 했어요. 요게 이제 종속 변수, 요게 뭐다? 독립 변수, 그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얼마만큼 가파르게 가냐라고 하는 기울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작하는 거에, 그죠? 0부터 이렇게 갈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요 1을 지나갈 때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편향, 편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bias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죠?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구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수학적으로 필요한 것들이에요. 나중에. 그죠? 그래서 우리는 수학은 웬만큼 걷어내시고 그냥 제가 설명을 통해서, 그죠? 여러분들이 이해를 시켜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사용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도 많이 지금 해보셨죠? 그죠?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내려가셔서 이제 그 각각에 해당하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Numeric, categorical, text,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임 이런 것들이 있고, 예, 거기에 해당하는 거, 뭐 코로나 뭐 시작 시점에 해당하는 거에 뭐 발병률, 사망률 이런 것들을 타겟이라고 한다. 뭐 이런 얘기들, 그치? 그런 얘기들이 여기 쭉 지금 다 설명을 해놨어요. 설명해놨으니까 나중에 이변량은 이거고 다변량은 이런 것들이다. 그치? 설명했죠. 그렇고 텍스트는 이거 자체적으로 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 NLP에 해당하는 거에서 주로 많이 합니다. NLP. 그래서 이제 이거 자연어 처리라고 해요. 이거 따로 있어요. 따로 있을 거고 이런 것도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어요. 여기 텍스트라고 하면은 여기 텍스트 마이닝 여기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하기 때문에 요 안쪽에서 굳이 이걸 텍스트로 바꿔가지고 어떤 분석을 하지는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렇고, 네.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롤의 역할, 롤에 해당하는 거의 퓨처는 원인이다. 그죠? 퓨처는 원인이다. 원인이고 타겟은 결과다. 이런 얘기요. 메타 확인해 보셨고, 메타는 참고할 때만 사용하는 열이고, 그다음에 분석할 때는 제외가 되고 보여주기만 하는 거다. 스킵에 해당하는 거는 뭐다? 아예 안 보여주게 하는 거고요. 많이 쓰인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빅데이터 중에 일부에 내가 분석하는 데이터만 보고 나머지는 제외해서, 그죠? 하자 이런 얘기들 할 때 스킵을 한다라는 거, 그죠? 이렇게 보시고, 자, 두 개 비교하자. 이걸 했더니 이거 뭐예요? 네, 메타라고 하면은 음영이 보이고 메타가 아닌 것들은 삭제가 된다. 그지? 그래서 스킵하고 그거를 이렇게 확인을 해놨어요. 그지? 그래서 자, 스킵을 하게 되면 sepal width가 여기서 sepal width라고 했었네요. 그죠? Sepal width를 뭐 했다? 스킵했다. 있고, 그 다음에 메타는 여기 음영이 색깔이 들어가더라. 타겟하고 다른 음영 색깔 들어간다라는 거.
확인이 되고 내려갈게요. 그래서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는데 어떤 거 필드, 어떤 열을 독립변수로 선택할 거냐, 그죠? 그래서 이걸 보라고 했어요. 그죠? 네 가지를 이렇게 봤는데 네 가지에 해당하는 걸 setosa와 virginica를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이 setosa랑 virginica가 sepal length랑 width는 별 차이가 없고 그다음 뭐다? Petal length가 확 차이가 나더라. 이거 잠깐 크게 볼게요. 이렇게 봤더니 자, 여기 봤더니 5.1, 3.5, 1.4, 0.2 virginica. 자, 이렇게 떼서 보시면 자, 어떻게 돼 있어요? 5.1, 5.9 별 차이 없네. 자, 3.5, 3.0 별 차이 없네. 1.4, 5.1 차이 많네요. 그죠? 그 다음에 0.2, 1.8 여기도 좀 차이 있네요. 그래서 petal length랑 petal width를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하시면은 구분하기가 쉬워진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이 두 개보다는, 그지? 그래서 이쪽을 중심으로 뭘 하시면 돼요? 특성으로 얘를 퓨처 값 주시고 나머지 이거 두 개는 삭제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스킵하셔도 되고 얘 두 개 갖다가 분석하셔도 종을 분류하는데 원활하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두 개 빼면은 뭐가 더 좋아지냐면요. 분석의 시간이 짧아지죠. 그죠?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심플한 데이터로 많이 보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현장 데이터에서는 어떻게 된다? 이게 엄청 많겠죠. 많고 이 행도 많고 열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줄여주는 거가 중요합니다. 왜요? 속도가 그만큼 차이가 나니까. 연산 속도가 엄청 많거든. 연산을 해야 될 게 많거든요. 이게 2의 만약에 이걸 4개를 다 분석한다면 2의 4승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 두 개 빼고 만약에 이 petal length width면 2의 2승이에요. 그죠? 그래서 경우의 수로 연산이 되기 때문에 많으면 많아질수록, 열 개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엄청 연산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빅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행의 개수가 많은 거가 빅데이터가 아니고요. 열의 개수가 많은 게 빅데이터예요. 연산이 많아지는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만 옛날엔 생각했는데 행의 개수는 그냥 1차적인 거고요. 2차적인 거, 빅데이터 기준에서는 열의 개수 많은 거, 그게 경우의 수에 해당하는 거 많아지면서 연산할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게 빅데이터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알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앞에서도 얘기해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어디가 확 차이가 나는지를 봐서 그거를 뭐 하자? 특성으로 잡자. 특성으로 잡자. 그죠? 그래서 petal length, petal width 가지고 종을 구분하면은 구분할 때 원활하게, 그죠? 예, 구분하실 수가 있더라 라는 거고요. 예, 우리는 이 명칭에 해당하는 거가요, 계속 헷갈릴 거예요, 명칭이. 근데 그걸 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오렌지에서 쓰는 명칭은 이 가로 방면에 해당하는 요거를 행이죠. 우리는 행으로 많이 알고 계시죠? 가로행 이건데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instance라고 불러요. instance로 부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는 얘네들을 우리는 열이라고 많이 부르고 세로 방면이죠. 그건데 그거를 feature라고 부릅니다. 그죠? 그래서 instance feature에 해당하는 거가 여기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돼요. instance라고 하는 게 행입니다. 행이고, 자, feature라고 하는 게 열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확인을 이 데이터가 몇 개의 행과 열로 구성되어 있는지, 빈 셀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거를 데이터베이스는 레코드라고 부르고요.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필드라고 또 불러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혼용해서 쓰니까 여러분들이 힘든 건데 결국에는 오렌지에서는 instance feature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파일하고 데이터 테이블은 이렇게 연결해 놨고요. 시각화에 해당하는 것만 한번 연결만 하고 식사합시다. 자, 설명을 위해서 했고, 이거 살짝 올리세요. 이렇게 즉 드래그해서 올리시고요. 드래그해서 올리시고요. 자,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visualization 안에 scatter plot이라는 놈이 있어요. Scatter plot이라고 있는데 걔를 이렇게 연결하실 거예요. 하는 방법, 드래그 하셔서 scatter 그렇죠? 연결하시고, 연결하고 그냥 따닥 합시다. 따닥. 죄송합니다. 우리 이거 안 바꿨죠? 아이리스로 다시 바꾸세요. 파일이 제가 지금 아까 설명하느라고 안 바꿔놨네요. 아이리스라고 하세요. 아이리스. 아이리스 하시고 이것도 fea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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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rget 이렇게 하셔서 apply 하신 다음에 이렇게, 예. 자, 요거 scatter plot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 요게 scatter plot 산점도라고 부르는 애예요. 산점도라고 부르고요. 요 부분이 X축, Y축인데요. 자, X축에는 우리가 petal length, 그 다음에 Y축에는 petal width. 그래서 요 항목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구분이 되네요. 그래서 요게 결과물 봤더니 이게 setosa래요. 요거네요. 요거고. 그 다음에 얘 빨간색이 versicolor래요. 얘네. 그 다음에 초록색이 virginica래요. 근데 여기서 봤더니 자, setosa는요, 다른 종에 비해서 뭐다? 딱 구분됐죠. 근데 나머지 두 개의 종은 여기가 혼선이 있죠. 그럼 이거는 사람도 구분 못한다는 얘기인데 뭐다? 인공지능도 똑같이 구분 못한다는 얘기예요. 왜요? 사람 모티브로 만들었으니까. 근데 나중엔 어떻게 된다? 데이터가 많아지고 그런 것들에 사람보다 나중엔 더 좋아질 거예요, 일단. 그죠? 그래서 인공지능 쓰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일단 하고, 여기까지만 하고, 인공지능에 해당하는 내용은 여기 있거든요. 이거는 식사한 다음에 이 밑에 속성값들도 한번 만져보고, 예, 또 이 다른 데이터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식사 후에 또 진도 나가도록 하죠.